가렸다. 나무 가렸다. 에이씨.
아니,
가렸어. 나무 가리가.
아, 그냥 금방, 금방 쑥 올라오네.
나무
기자님이 한, 한마디 하셔.
나무 딱 가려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에, 힐링버스 회원들은 지금 보문산 전망대에서 해돋이를 하고 있는데요. 에, 힐링버스 김영중 회장님한테 새해 소망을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새해 소망 말씀하세요.
네. 아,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예, 작년 한 해를, 한 해를 다 보내고 새해를 맞이, 맞이하면서 제 소망은 우리, 우리 뉴 힐링 버스가 더 활성화돼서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여행이 되기를, 예, 비-, 빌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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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힐링버스 김영중 회장님의 새해 소망을 들어봤습니다. 우리 운영위원장님, 최수림 위원장님, 새해 소망 말씀 한마디 하세요.
네, 한마디.
네, 이십오 년 새해에도 힐링버스 발전을 기원합니다.
아예 감사합니다. 힐링버스뿐만 아니라 힐링버스에 속한 모든 회원들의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에, 힐링버스 해돋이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자, 멋있는 해가 떠올랐습니다.
아, 여기서 찍, 찍으면 멋있거든. 나무 사이로. 어? 빨간하네. 카메라가 이게 천천하다 그런가. 그냥 뿌옇게 나오네.
예, 지금까지 인권TV 송인웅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